에휴, 이 정도면 뭐 혼자 할 수 있지. 에휴, 겨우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뿐인데요, 뭐.
병원에서 준 거니 그냥 먹으면 되겠지.
조승현님. 네, 검사실로 들어오세요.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은 환자 안전을 최우선의 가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증원 보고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병원 내 환자 안전사고는 3배나 급증했습니다. 우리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에서는 환자 안전 문화 조성을 위하여 여러 가지 활동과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환자 안전을 위해서
환자와 의료진 모두 꼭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환자확인 꼭 지켜주세요.
먼저 앉으시고요. 팔찌 확인하겠습니다. 조승현님 확인되었습니다. 누워주세요.
교직원은 꼭 영상검사 전 정확한 환자 확인 후 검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참, 나 관정검사하는 거 맞아?
이진우님 맞으시죠?
이진 후에 후. 아우.
정확한 환자 확인 후 관정검사해주세요. 잘못하면 다른 환자가 고통을 받습니다.
선생님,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외과 수술방이에요.
예? 저 안과 수술 받아야 되는데요?
저희가 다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안과 수술하기로 한 게 맞으시네요.
확인 좀 잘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안과방으로 다시 가실게요.
환자분, 혼자 침상에서 내려오시다가 낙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옆에 호출벨을 눌러주세요.
호출벨 누르셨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저기 나가려고 하는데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편한 게 있었다니. 언제나 이동 전 호출벨을 누르시고 병원 직원의 도움을 받으세요.
휠체어 잠금 장치 안 하시면 넘어질 수 있습니다. 휠체어에 앉거나 일어설 때는 잠금 장치를 반드시 고정해 주세요.
어떤 약인지 궁금하긴 하네요.
병원에서 환자 안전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낙상과 같은 안전사고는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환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입니다. 예를 들면 투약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무슨 약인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의료진들에게 항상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정확한 환자, 정확한 약물, 정확한 용량, 정확한 시간, 정확한 경로로 투약을 확인해야 합니다.
환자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환자를 한 번 더 배려하고 내 자녀, 내 가족처럼 생각하는 우리 의료진 마음에 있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은 환자를 위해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네.
9번 구병동.
환자 안전 담당 부서이고요. 요번 주가 있고요. 저희가 요즘 코로나라서
환자 안전!
순천향이 꼭 지키겠습니다.